진짜 완벽하게 쓰레기다.
Something has happened. To set off what appears to have been a nuclear explosion in his own country.
아, 내가 저기 있어. 뭐야? 어... 그렇죠? 어, 맞아요. 극성인 전개 안 하면은 그냥 미군이 승리하지. 근데 그 와중에 살아남았어. 아, 와, 야, 이거 살아도 사는 게 아닌데. 이 정도면 방사능 노출이 엄청 심할 텐데. 아, 야, 나 말고 살아있는 사람이 있는데? 못 간대. 아, 아, 결국 죽은 거구나.
The man is a coward, Captain Price. Al-Assad would never sacrifice himself. There is a safe house in Azerbaijan that Al-Assad has used in the past. I am sending you the coordinates.
Understood, Nikolai. Gaz, assemble the team. We're going to Azerbaijan. Yes, sir. I hear it's lovely this time of the year.
어우, 여기야?
There's Kamarov's man. Let's go. Al-Assad is in the village. The ultra-nationalists are protecting him. Perfect. Move out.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일단 따라가야겠다.
What the hell's going on up there?
앞대인이 따라가야겠어.
It's the ultra-nationalists. They're killing the villagers.
아, 자꾸 어깨 치지 마요.
You're not alone enough.
아씨, 내가 어깨가 좁아지는 이유가 있었네. 왜 이렇게 쳐? 파슬리, 파슬리 필요 없어. 어림도 없지. 아, 누구세요? <laughs> 너무 안일했다. 이거는 어, 내 실수. 너무 안일했어. 와, 좀 펜스와. 야, 집부터 먼저 들어가야겠는데. 아, 호록. 난 고양이 파야 이거 뚫어. 어디서 개따위가 그냥 된장 발라버릴까 보다. 와. 어, 좋았어. 근접 샷건. 근접은 샷건이지.
Soap, calling air support on that building.
아자, 아자, 비켜봐요. 올라가야 돼. 아이씨, 아, 아, 미치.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아, 저기요. 아, 형이요. 뭐해?
Building clear. No sign of Al-Assad.
정신 안 차려?
Move on.
환장하겠네, 진짜. 이걸 살린다고?
Two five here.
제발.
Stand by for air support.
애들 진짜 어마어마하게 안 죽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이게 나. 오케이.
This is two five. We have to refuel and rearm. We will not be available for some time.
아, 저기야? 빠져야겠는데? 그럼 옆으로. 난 몰라. 나 여기 있는지 몰라. 알어, 알어. 이제 알어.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말라 그랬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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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친. 안전한 곳이 없어.
Building clear. No sign of Al-Assad. Move on.
난 살짝 옆으로 빠져가지고. 안 되죠. 왜? 어림도 없죠. 애들 어디 많지? 아! 나도 안 보여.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어림도 없이.
Building is clear. Move on to the next one.
어, 여기서 잡아줘야겠구만. 어. 안 보여.
일단 잡아드리고요. 어림도 없쥬. 안 되쥬. 노노요, 노노. 고개 들어. 애처럼 들라고. 아따고. 오. 뭐야, 뭐야. 아군이에요, 저기요? 아, 미친. 아, 각이 다 잡혔어, 지금. 아, 저 아군이었어? 일단 여기 올라가. 못 올라가. <laughs> 올라가! 나 지하로 내려가. 근접이니까 샷건. 준비. 풀려. 어우, 씨, 깜짝이야. 풀려. 위에 있어. 기다려. 아, 씨, 아군이요. 아, 따가워. 아, 미친. 씨. 정신 안 차려? 확킬 안 하냐고. 나와, 나오라고. 역시 샷건이야. 뭐야? <laughs> 야, 이 근접에서 샷건을 맞았는데 산다고? 어디 어디? 뭔 집이요? 어, 그 집이구만. 조심해. 층간소음 오지게 들려 임마. 아직 있어요? 어, 층간소음.
This building's clear. Let's check the other buildings.
어림도 없쥬.
아 따가워. 야, 야, 뒤에서 누구야? 아, 오지게 잘 쏘네 애들.
This building's clear. Let's check the other buildings.
아, 겁나게 잘 쏴. 일단 여기 없고요. 아, 저기 있네. 그놈 베야지 그러면. 저 집에 있고. 일단 맞는 소리 났어. 니들 거 다시 가져가고. 저 집에 있었는데? 근접. 들어갈게. 뭐야, 없어. 나올게. 오씨, 깜짝이야. 뭐야, 몰라 몰라. 아니구나, 아군이구나. 아, 진짜 아군이요. 언제 들어왔어?
Building clear. Let's check the next one.
<laughs> 씨, 아, 짜증나. 없죠, 없죠. 안 보여. 뭐요? 어디요? 아, 샷건탄이 다 떨어지네. 이러면 안 되는데? 나가리인데? 힘 빼지 말고 이런 거에다가, 어?
그렇지? 어. 일단 붙었어, 여기 아래. 아, 따가워. 뭐야, 딴 데였잖아? 뭐야, 저 집이야? 분명히 털고 오지 않았나? 와, 저기구나. 오케이. 뭐야, 다군이요. 뭐야, 어디요? 넌 누구세요? 아씨, 딴 데 보고 있어. 아군은 절대 전혀 이쪽을 안 봐. 어디 갔어 이놈? 끝났어 이것들아. 이씨. 아, 비켜 이씨. 비켜 이씨. 일단 들어가는 느낌 났어. 빠져 빠져 빠져. 돌아 돌아 돌아. 와, 버텨 버텨. 별 버티네. 어림도 없지. 아이, 아, 저격. 아, 미친. 하...
한 놈도 그걸 안 쏘네. 나란히 나란히 아주 그냥 병아리반이야. 응. 아, 꺼져. 아, 도움도 안 되는 놈들. 꺼져 그냥. 아래로 해서 돌 거야. 나는 크게 돌 거야. 알면 이에스피요 이거. 너 안 죽었냐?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아직이야 아직. 아우 씨 깜짝이야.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층간소음 층간소음. 아직 있어. 던져!
Building clear. No sign of Al-Assad. Move on.
아, 드디어 샷건 끝. 까비요. 잘 썼는데 진짜. 아까빙. 아, 전으로 버릴 순 없지. 들고 간다. 아군이잖아. 빨간색 아니면 아군이야.
아, 따워! 누구세요? 아, 날 왜 써? 뭐야, 저 양반. 갑자기 동수를 때리네? <laughs> 어이씨. 발소리 조심. 내지 마. 아, 걸렸네. 아, 똑똑해. 예. 아이씨, 깜짝이야. 아군이잖아. 아니야, 가보자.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어, 갑자기 이름이 이야기가 달라지는지? 뭐야, 탄이 없어. 아, 한 발밖에 안 되는구만. 응, 됐어. 때려쳐.
Remember, we want Al Assad alive. He's no good to us dead. Let's go.
걱정 마세요. 아! <laughs>
Why'd you do it?
미안해요.
Remember, we want Al Assad alive.
난 안 할게.
He's no good to us dead.
어, 아무것도 안 할게.
Let's go.
Why'd you do it? Where did you get the bomb?
لم أكن وراء ذلك.
Who then?
لم أكن وراء ذلك.
Who? Give me a name. A name. I want his name.
누가 매너 없게 일하는 중에 벨소리를 해놓냐. 진동하라 그랬지.
Sir, it's his cell phone.
어, 죽이지 말라더니.
Who was that, sir?
Zakhaev. Imran Zakhaev.